데이업 시청자 동양에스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동양에스텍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알고 계셔야 되는 이슈와 정보들 제공하는 멘토 이진욱입니다. 자, 오늘 이제 동양에스텍을 함께 볼 건데, 이 동양에스텍 같은 경우에는 이 포스코의 가공센터죠. 그래서 이 포스코가 생산하고 있는 뭐 열연 코일이라든지 박판, 뭐 후판 제품을 가공을 해서 다양한 제작을 그리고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스코와의 되게 연관성이 좀 깊다, 이렇게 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포스코의 주가도 뭐 같이 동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포스코의 가격 이제 가격 상승에 따라서 동양에스텍 주가도 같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포스코랑 좀 연관이 깊은 기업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저번에 이제 주가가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러한 이슈가 아무래도 중국에게 관세를 하겠다라는 미국의 입장이 있었죠. 그래서 어, 그에 대한 발표가 오늘 나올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이슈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십팔 퍼센트 올랐는데 왜 이번엔 주가가 못 올라가는지에 대한 부분도 기술적인 분석에서 함께 좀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슈, 어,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이 반덤핑 제소까지 현재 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이슈들 전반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승이 나왔던 이슈를 살펴보게 되면 이 미국이 중국에 대한 관세가 곧 발표될 것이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 영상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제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십사 일 당장 오늘 이 관세 인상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 어, 그 때문에 일정 관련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해당 이슈 때문에 지금 철강주들이 어, 갭을 띄우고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반납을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은 예정이기 때문에 정말 발표를 할지 안 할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뭐 설사 오늘 안 한다고 하더라도 곧 발표가 시행될 것으로, 어, 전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은 왜 중국에게 이러한 관세를 하느냐, 이걸 보게 되면 이 중국 같은 경우는 현재 보조금이라던가 이 정부에서 제조업 투자 부분을 어, 좀 많이 밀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에서도 보게 되면 이 제조업 투자 부분에서 구 점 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막강한 제조업 투자로 인해서 물량이 증가를 하겠죠. 근데 해당 물량을 자국 내에서는 소화시킬 수 없는 내수 경기다 보니까 값싼 저가 제품으로 수출을 막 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산 철강 제품이 이 수출이 전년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이러한 사태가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미국의 입장에서는 저가 값싼 철강재들이 국내 자국에 들어오다 보니까 당연히 방어를 해야겠죠. 그런 방어를 하기 위해서 관세를 도입함에 따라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 이런 명목이 있습니다.
그럼 한국 증시의 영향은 어떻냐? 이걸 보게 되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는 미국에게 쿼터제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쿼터제라고 하는 것은 일정 물량만 수입을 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트럼프 정권 당시 십팔 년도 때였죠. 그때 이제 트럼프가 이 관세를 부과할 건지 또는 쿼터제를 축소할 건지 두 개를 어, 선택하는 카드가 있었는데, 어, 트럼프 때 쿼터제를 축소함에 따라서 즉 우리나라는 어, 일정 물량만 수입하는 제도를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말인즉슨 사실상 중국에게 어, 이 관세를 부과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수출량이 늘어나지는 않는다. 실질적인 수혜는 되진 않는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철강 기업들 중에서 몇몇 기업은 이 미국의 합작법인을 설립을 해서 해당 미국에서 자체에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 판매 거점을 통해서 판매를 또 하고 있는 회사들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나온 이 종목들 중에서 가장 큰 상승을 돋보이는 것들이 바로 이 미국의 합작법인이 있는 회사라던가 정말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 회사들 위주로 현재 주가가 많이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주가가 결국 올라가는 이유는 실질적인 수혜가 되든 안 되든 이 중국 제품의 관세를 부과하면 그에 대한 반사이익이 우리 국내 철강 업계들에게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실을 여러분들께 낱낱이 좀 파헤쳐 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나온 이슈를 보게 되면 철강업계 중국산 후판 반덤핑 제소 착수라는 이슈가 어, 같이 나왔습니다. 이 반덤핑 제소, 어, 이거 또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정상 가격과 덤핑 가격의 차익만큼 관세를 부과해서 이 수입을 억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 이 말인즉슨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국산 제조업의 투자가 어, 활황이 되면서 많은 값싼 제품들이 수출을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수요 부진으로 이 남아도는 물량을 저가로 밀어내기 하면서 이 시장 가격이 왜곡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미국의 관세를 크게 받음으로 인해서 수입이 어 많이 축소가 된다라고 하면 이 저가 물량들이 우리나라에게 오히려 피해가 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현대제철이라든가 포스코 두 개의 어떤 철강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곤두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현재 반덤핑 제소까지 착수를 하는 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사실 이 반덤핑 제소 착수 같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에서도 어 꾸준히 이 중국산 저가 철강 제품과 그 다음에 엔저로 인한 일본산 철강 제품을 어 때문에 이 국내 산업이 피해를 받고 있으니 반덤핑을 하겠다라는 어 제소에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번에는 이 후판까지 이 반덤핑 제소에 들어갔다라는 어 소식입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보게 되면 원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후려치면서 국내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국내 가격이 심각하게 왜곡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삼 년도 중국산 철강재 수입은 팔백칠십삼만 톤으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나 어, 상승을 했습니다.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라는 소리고, 자, 이십사 년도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후판 수입 물량이 칠십일만 톤 중 이 중국산 제품이 약 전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어, 나머지는 일본산 제품이 현재 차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이제 후판 유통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톤당 약 구십팔만 원, 거의 구십만 원대 후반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중국산 후판 가격이 한 톤당 팔십만 원대 후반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싼 가격에 물량을 치고 있다 보니까 우리도 왜 뭐 중국산 알리나 테무 이런 제품들 싼 가격에 막 구매하잖아요. 그리고 국내산 제품들은 좀 외면을 받는 경향이 있고, 뭐 물론 품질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보다는 어, 국내산이 더 뛰어날 수밖에 없지만, 이 최근 이 중국산의 제품도 이 품질면에 있어서 경쟁력을 또 띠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 자체가 낮은 것은 결국 우리 산업이 피해를 볼 수 없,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미국이 중국에 대한 관세 발표 소식, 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정이 되어 있고 오늘 발표가 날지 여부를 우리가 좀 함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낱낱이 좀 들여다본다라고 하면 진짜로 실질적인 수혜인가? 어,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해 본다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일단 쿼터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 물량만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수출이 막힌다라고 하면, 어, 우리나라로 더 값싼 물량에 대한 철강 제품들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현대제철이나 포스코 이런 대기업들에게는 정말, 어, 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밑에 중소기업 단에 좀 작은 기업들이 있죠. 이 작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뭐 우리나라 포스코나 현대제철 물량을 쓰는 회사들도 있을 거고, 또는 중국산 제품들을 또 사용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느 기업이냐에 따라서 결국 호재냐 악재냐에 갈릴 것이지만 전반적인 철강 시장에게는 어, 사실상 좋지는 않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게 우리나라 뭐 특징 중에 하나가, 증시 특징 중에 하나가 실질적으로 수혜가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냥 어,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특히 글로벌적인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뭐 비슷하게 반사이익이 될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일차원적인 생각으로만 어, 주가가 다분히 올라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뭐 대선주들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테마주의 어떤 특징들이 또 뭐 진짜로 엮여 있든 안 엮여 있든 간에 그냥 올라가는 게 대부분이라서 어, 이번 철강 관련된 이슈도 사실상 저는 어, 테마라고 봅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 기업의 value가 올라가는 어떤 이슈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단기적인 이런 이슈가 있어서 반사이익이 될 것 같아서 올라가는 뭐 그 정도로 우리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동양에스텍에 미치는 영향을 놓고 보게 되면 어, 일단 포스코와 연관이 깊다 보니까 이 포스코의 입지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 회사도 같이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포스코가 현재 이 반덤핑 제소가 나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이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 오늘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미국에 대한 수출 부분에 있어서는 이 회사가 수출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매출에 보게 되면 수출을 나타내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본에 수출하는 게 가장 많은 것으로 알고 있고, 미국향에 대해서는 지금 전화를 안 받아서 이 아이알 담당자가 정확하게 어느 정도 수출을 하고 있는지는 나타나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영향을 아예 어, 없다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굉장히 미미하다. 사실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수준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결국에는 이 반덤핑 제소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사실상 동양에스텍에는 더 중요한 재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간단하게는 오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주가 자체가 사실 시황 자체가 철강이 안 좋잖아요. 가격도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함께 좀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 주가가 돌아나가기 위해서는 금리 자체가 인하가 되는 게 가장 좀 시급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 이평선의 저항선을 막고 있기 때문에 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어, 주가가 안착을 해서 다시 돌아나가는지 이 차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함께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대부분의 시청자가 이 직장인분들, 그리고 어, 해당 관련된 내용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해당 관련된 내용들 앞으로 제가 꾸준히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으로 큰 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